한 사람이 눈부신 금으로 만든 사슬을 차고 있었다. 사람들은 말했다.
부럽다. 비싸겠다.
그 사슬은 처음엔 가벼웠다. 아름다웠고 자랑스러웠다. 그는 그 사슬이 자신을 빛나게 해준다고 믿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느꼈다. 걸을 때마다 소리가 났고 움직일 때마다 무언가 잡아당겼다. 그는 사슬을 풀 수 있었다. 하지만 풀지 않았다.
이건 좋은 거야. 힘들어도 가치는 있잖아.
결국 그는 멈춰섰다. 금으로 만든 사슬은 더 이상 장식이 아니었다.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족쇄였다. 우리 삶도 그렇다. 성공, 관계, 신념, 선의. 좋은 것일수록 더 꽉 쥐게 된다. 그리고 놓지 못할 때 그것은 우리를 묶는다. 문제는 금이냐 쇠냐가 아니다. 붙잡고 있느냐 내려놓을 수 있느냐다. 지금 나는 무엇을 금으로 여기며 스스로를 묶고 있는가?